보일러 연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보일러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한 가지는 연통, 한 가지는 보일러, 한 가지는 분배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 연통이 제일 위험한 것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이산화탄소가 나오기 때문에 연통을 잘 연결을 해줘야지만은 사고가 안 납니다. 제일 위험한 작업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 연통의 흡기 부분으로 이제 공기를 빨아들이는 거죠, 보일러 쪽으로. 그런 다음에 연소된 가스가 이제 배기를 통해서 나오는 방식입니다. 에프에프 연통이라고 해서 연결되는 거고, 요거를 앞에 이야기한 게 연통. 그럼 연통을 보일러까지 연결해 주는 게 연장관이라고 합니다. 연장관, 그 다음에 보일러를 연장관에서 보일러로 꺾어 들어갈 수 있는 걸 엘보라고 보통 지칭을 합니다. 연장관을 뭐 현장용어로 단깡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바 흡기 자바라, 요거가 요것도 설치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반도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동그란 마킹이 되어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condensing 보일러 같은 경우 오 도 이상의 상향식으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물이 다시 보일러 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방식이어야 되는데, 그때 물이 타고 들어올 수 있도록 요 마킹 된 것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연통에 바깥쪽을 향하도록 가게 돼야 됩니다. 하지만은 반대로 이제 그냥 일반 보일러 같은 경우 오 도 연통을 오 도 하향으로 밑으로 달아야 되는데, 그럴 경우 그거는 물이 응축된 물이 수증기가 나왔을 때 밖으로 물이 빠진 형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체결하는 애를 반대로, 얘를 그러니까 이렇게 방향을 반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condensing은 바깥쪽으로 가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일반 보일러는 안쪽으로 가게, 요 마킹된 게 부분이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오 도 condensing 오 도 상향, 그 다음에 일반 보일러는 오 도 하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는 가스를 연결해주는 금속 flexible 호스라고 하는 거고요. 가스를 넣는 거고, 요새는 이제 의무화된 걸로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꼭 다셔야 돼요. 또 천장 높이에서 삼십 센티미터 내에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연통에 있는 부위는 전체적으로 나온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보일러에 대해서 설명 두 번째, 이제 보일러 본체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게요. 보일러 본체는 안에 거는 수리하는 데 보는 거니까 크게 뭐 설치하는 데는 음, 뭐 필요 없으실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흡입구입니다. 공기를 흡입해서 들어가는 거고, 얘는 배기 나가는 거죠. 공기가 나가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럼 얘는 자바라 급기구를 덜어주면 되고, 얘는 그 연통이랑 연결해 주시면 돼요. 맨 같이 연결되는데 조금 틀리죠. 그 다음에 시공하고 나서는 항상 시공 표지판 요거를 꼭 적어 주셔야 돼요. 그거 해주셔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하부가 또 중요하죠. 하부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오버플로우라고, 어, 물을 많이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물이 이제 물탱크에 물이 넘치게 되면 이쪽으로 물이 나오게 되는 방식이에요. 그거랑 비슷한 걸로 요게 응축수 배출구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condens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컨 같이 응축돼 가지고 물이 나오게 되는 부위가 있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얘는 난방 필터. 난방 이제 해서 찌꺼기나 이런 애들이 생겼을 경우 이제 필터로 해서 이제 걸러주는 거죠. 일 년에 한 번씩 청소해 주시면은 되게 좋아요. 이게 되게 민감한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냉수 필터. 얘 같은 경우 냉수 필터고, 얘는 난방 환수, 얘는 난방을 공급하는 공급수. 그럼 얘는 남, 직, 직수입니다. 직수. 그 다음에 얘는 온수거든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직수에서 물이 들어가서 보일러가 데파져 가지고 온수하고 난방으로 공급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온 기 때문에 직수만 물을 잠가도 보일러는 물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물들이 멈춰버립니다. 순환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제 자세하게 설, 적어 놓은 거는 이쪽에서 보기가 힘들면 이쪽에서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예, 요거 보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얘는 참 조절기 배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온도 조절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연결하는 선이고, 얘는 온도 체크해주는 센서입니다. 센서. 예, 감사합니다.